추가 멤버가 있을지를 묻는 질문에 도화 카드가 나왔습니다. 도화 카드는 본래 이성으로부터의 인기, 관심의 대상이 된다는 키워드를 가지고 있는데요. 카드의 그림을 보면 마치 알파 멤버를 바라는 팬들의 모습처럼 보이지 않나요? 알파 멤버의 충원이 있을지를 흐름 카드로 살펴보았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카드, Princess of Swords, Ace of Swords 카드는 아직 불확실한 알파 멤버에 대한 바람이 얼마나 강력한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떤 어려움이 닥치더라도 우리는 끝까지 이겨내겠다라는 팬분들의 굳은 의지가 담겨 있는데요. 하지만 세 번째 카드, Five of Disc는 눈이 내리는 가운데 코인을 잡으려 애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카드의 키워드는 걱정, 실패, 불안정, 계획의 좌절입니다. 즉, 팬분들의 열망은 크지만 알파 멤버 충원이 그룹 알파 드라이브 원에게 반드시 도움이 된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안타깝지만 이번 바람이 실현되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제 카드가 틀리기를 바라며 오늘의 리딩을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당신의 마음을 터치하는 터치유 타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